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5 S32DM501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32인치 대화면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 시 몰입감이 뛰어나요. 설치도 간편해 바쁜 주부님들께도 딱 좋습니다. 블루투스를 통해 노트북 연결이 수월하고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로 스피커를 구매할 필요가 없답니다. 화질 또한 아주 선명하여 학습용으로도 추천할 만해요. 가성비 좋은 선택을 원하신다면 이 스마트 모니터를 고려해보세요. 삼성전자 M5 스마트 모니터 S32CM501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32인치 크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설치도 생각보다 간편하다는 후기가 많아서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스마트 TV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의 셋탑박스 없이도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를 즐길 수 있어 편리해요. 특히 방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또한 VA 패널 덕분에 시야각이 넓어 여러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느낄 수 있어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리뷰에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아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멀티미디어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은 아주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삼성전자 27인치 스마트 TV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여러 사용자가 화질과 음향 모두 만족스럽다고 칭찬하고 있으며 설치도 매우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왓챠와 같은 OTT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좋고 사무용으로도 적합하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다만 아날로그 AV 입력 단자가 없다는 점은 참고해야 할 부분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